행복한 삶이란 무엇인가?
행복한 삶이란 물질적 풍족함이나 사회적 지위에 의존하지 않는 깊이 있는 인간관계와 개인의 성취감에서 비롯되는 내면의 만족과 평화의 상태입니다. 사회적인 관계, 즉 가족, 파트너, 자식, 친구들과의 깊은 연결은 인생에서 큰 기쁨과 행복을 제공합니다. 행복 경제학은 이러한 관계가 행복을 느끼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개인이 자신의 일과 삶에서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 자부심과 만족감을 얻을 때 발생합니다.
행복감은 매우 복잡한 사안이다. 행복감이 최상의 긍정적인 정서, 주체할 수 없는 기쁨, 감격 그리고 환희를 표현하는 경우에는 행복감과 더불어서 감수성이 고양되고 모든 감각이 깨어나 예리하게 열린 상태가 된다.
그러나 이와는 달리 행복감을 느끼려면 의식적으로 노력을 엄청나게 해야만 하는 경우도 있다. 예를 들면 사물 및 주변 환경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 긍정적인 인식, 그리고 긍정적인 회상이 어우러졌을 때에 비로소 확보되는 행복감이 있는 것이다. 사랑에 빠졌을 때 또는 큰 성공을 거두었을 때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밝게 빛을 발한다. 추상적인 개념들, 예를 들면 하모니, 조화, 집중력, 통일, 자유, 그리고 감각 등은 서로 혼합되어 밝은 인상으로 남는다. 자기만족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자존심이 증대되어 때때로 현기증이 일어날 지경에 빠진다.
누가 행복한 상태에 있는지는 그의 개방적인 태도를 보면 쉽게 알 수 있다. 행복한 사람의 말과 행동은 친절하고 자극에 즉각적인 반응이 있고 무엇에 얽매임이 없고 유연하고 생산적이다. 이런 사람은 마치 태산이라도 옮겨놓을 수 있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한다.
그러나 자기도취 속에 빠져있는 하모니는 익히 알려진 것처럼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 너무 많은 세로토닌이 분비되면 더 이상 여기에 반응하지 않는다. 도파민이 지나치게 분비되면 신이 들린 듯 들뜬 상태가 되고 권력 중독, 과대망상, 환청 등으로 연결된다. 그러나 잠시 후에는 뇌 속 도파민 수용체가 화학적 저항물질에 의해 중화되면서 마술의 힘도 점점 떨어지게 된다. 덧없이 지나가는 이런 상태를 억지로 연장시키려는 몸부림은 결국 마약 중독, 무분별한 외도, 성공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행동 중독 등과 같은 좌절로 끝을 맺는다.
심리학자이자 행복연구가인 마틴 셀리그먼의 견해에 따르면 행복은 개별적인 즐거움과 개인이 갖고 있는 소망과 연관이 있는 사안이고 동시에 추구할 만한 가치를 지닌 특정한 일의 성취를 의미한다. 다시 말해서 진정한 행복은 첫째 기쁨을 동반하는 편안한 삶, 둘째 사회적인 참여와 개인적인 소망의 성취로 이루어진 만족스런 삶, 마지막으로 특정한 일의 성취를 통해 가치를 구체적으로 실현시키는 의미가 있는 삶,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어우러진 결과라는 것이다.
세계가치조사에서 흥미로운 결과는 행복에 대한 희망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이 그만큼 증진된다는 것이다.
우리가 섹스, 식사, 여행, 스포츠를 할 때에 또는 상대를 유혹할 때에 행복을 느낀다면 이러한 상황을 구성하는 핵심적인 긴장 구조는 기대와 충족이라는 게임이다.
마라토너나 조깅을 즐기는 사람은 상당한 거리를 달리게 되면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runner's high라고 부르는 영적으로 고양된 상태를 맛보게 된다. 특히 마라토너들은 자신의 기록을 깨뜨리고 신기록을 세우거나 한 대회를 우승했을 경우에 전혀 다른 성격의 행복감을 체험하게 된다. 그러나 이러한 행복감은 달릴 때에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함으로써 나온 결과가 아니라 전전두엽 피질의 활동에서 생성된 것이다. 전전두엽 피질만이 기록의 수치를 이해하기 때문이다. 목표로 했던 성공은 마라토너에게는 일종의 보상이고 이것이 곧 행복으로 연결되는 것이다. 하나의 기대치가 충족된 것은 물론이고 초과 달성이 이루어진 것이다.